오늘 본문은 사람을 차별하는 것과 이웃사랑을 아주 예리하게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이웃사랑이라는 최고의 법에 비추어 볼 때도 사람을 차별하는 것은 결코 용납할 수 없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여러 각도에서 사람을 차별하는 부당성을 계속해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한번 이야기하면 충분한 것 같은데 또 말하고 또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차별하지 말라는 이 장 일 절의 말씀으로는 야고보 사도에게는 충분하지 않았나 봅니다. 그래서 오 절 이후에도 같은 주제로 말하고 또 팔 절에서도 또 다른 각도로 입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구체적인 삶 속에서 믿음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기를 좋아하는 했습니다. 혼란 중에 있는 고아와 과부를 떠나서는 참된 경건을 이야기할 수 없다라고 말했고요. 또 처참한 현실에 아무런 의미가 되지 않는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정말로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믿음이 우리들만의 잔치가 되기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세상과 단절한다면 아무리 우리가 좋은 믿음을 갖고 있다고 할지라도 의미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 시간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배가 끝난 후에 서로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도 중요합니다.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비추고 어떻게 그렇게 드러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경배하는지는 바로 옆에 앉아있는 사람들과 어떤 관계를 맺어가느냐에 따라서 판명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형제를 괄시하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은 거짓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 팔 절과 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만일이라는 가정적인 상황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상황을 설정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로 이웃을 사랑하든지 아니면 사람을 차별하고 있든지 둘 중 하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두 가지 상황 가운데 저와 여러분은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내가 사람을 차별해서 대한다라는 것은 우리의 믿음의 자존심이 허락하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 혹시 이도 저도 아닌 상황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닌지를 되새겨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여러분을 그리고 저를 하나님의 은혜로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자로, 자리로 옮겼든지 아니면 여전히 사람을 세상 기준으로 차별하고 있든지 둘 중 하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람을 다시 보게 되었든지 아니면 옛날 그대로 보고, 보고 있는지 둘 중 하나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옛사람은 사람을 대할 적에 늘 세상적인 배경을 가지고 판단합니다. 과거를 가지고 판단하기를 좋아합니다. 집안과 가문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새로운 사람은 미래를 가지고 판단합니다. 어디에서 왔는지 보다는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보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떤지를 한번 계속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문벌이 좋다든지 학벌이 좋다든지 혹은 가진 것이 많다든지 이런 것으로 사람을 판단하고 있는지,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런 것으로 더 이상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고 강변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모두 다 그런 것으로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분명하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만 정도와 방법의 차이일 뿐입니다. 인간 차별의 방법이 다를 뿐이지 무시하고 있는 것은 어떤 면에 있어서 세상적인 시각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라면 결코 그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누구를 선택하셨는지를 생각해보면 차별이라는 것은 결코 할 수 없음을 잘 알게 됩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구원에 차별이 있다면 아주 분명한 것 중에 하나는 저 같은 죄인은 결코 구원을 받지 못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세상 사람들은 갈라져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직업이 무엇이냐, 어디까지 공부했느냐, 얼마나 가졌느냐, 가문이 무엇이냐 등으로 갈라놓지만 예수님을 믿게 되면 모두가 이제 형제, 자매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람의 겉모습을 봐가면서 대한다면 그것은 오늘 야고보 사도는 최고의 법을 어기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웃사랑이라는 가장 최고의 법을 어기는 죄라는 것을 분명하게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겉으로 보고 무시하는 것은 최고의 법을 어기는 것이라고 했는데, 최고의 법이라는 것은 이웃사랑의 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웃사랑은 성경의 모든 법 중에서 가장 뛰어난 법이다라고 해서 최고의 계명인 것입니다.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법입니다. 동시에 그 나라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왕 같은 제자들만 지킬 수 있는 법이 바로 이 최고의 법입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는 명령은 누구나 다 지킬 수 있는 법이 결코 아닙니다. 오직 믿는 자들만이 지킬 수 있는 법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저절로 지킬 수 있는 것은 결코 또한 아닙니다. 신앙의 결단을 통해서 지킬 수 있습니다. 다윗의 기도처럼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다라는 고백으로 그렇게 살아가면서 우리는 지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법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백성은 바로 저와 여러분과 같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떤 모양으로든지 사람을 차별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달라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기도하며 하나님의 영으로 살 때 이러한 죄의 자리에 빠지, 빠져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십 계명에서 오 계명으로부터 십 계명까지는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이웃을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하는 사람은 사람들 사이에 지켜야 할 모든 법을 다 지킨 사람들입니다. 그가 바로 모든 율법을 다 이룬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명령도 성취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 계명에서 사 계명이 잘 지켜졌느냐 하는 여부는 바로 오 계명에서 십 계명을 지킬 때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보이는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시켜서는 그냥 잘 알 수는 없습니다. 기도는 어떤 사람이 신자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때 혼란을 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기도할 때는 좋은 말만 골라 쓰기 때문에 그 사람이 신자인지 아닌지는 잘 모릅니다.
화가 났을 때 사람을 보아야 합니다. 그 사람이 자녀를 향해서 어떻게 말하는지를 보아야 합니다. 그것도 남의 아이가 아니고 자기 아이를 향해서 어떻게 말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신앙이 얼마나 성숙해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언어를 골라 사용하기에 혀가 얼마나 얼마만큼 통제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일상생활을 할 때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경건 여부가 결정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면 모든 법을 이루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사람을 차별하고 있다면 율법이 우리를 범죄자로 규정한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구절의 결론을 상세하게 설명한 것이 바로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시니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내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여기에서는 두 가지 측면에서 어떻게 율법이 우리를 범죄자로 규정하느냐를 보고 있습니다. 십 절은 율법을 준수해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우리가 어떻게 범죄자가 되느냐를 보여주고, 십일 절은 이 율법을 주신 분의 입장에서 우리가 어떻게 범죄자가 되느냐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십 절을 보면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라고 하는 것처럼 준수해야 될 사람의 입장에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을 준수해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모든 법을 잘 지키다가 하나를 지키지 못하면 율법 모두를 범한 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 갑자기 이웃 사랑하는 이야기가 나왔습니까? 사람들은 이렇게 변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자들이 왔을 때 우리가 자리를 내어준 게 뭐가 잘못되었습니까? 그리스도인은 마땅히 이웃을 사랑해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반문합니다. 그런 변명의 소지를 미리 알고 여기서 반박하고 있습니다. 그래, 그렇다면 잘했지만 만약에 너희가 인간을 차별했다면 그것은 죄다. 네가 어떤 사람에 대해서는 이웃 사랑한다고 하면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무시해버리면 그것은 네가 법을 어긴 자로 규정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린 시절에 둥근 원을 그려놓고 하는 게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밀쳐 그 선 밖으로 나가게 하면 술래가 되어집니다. 그러나 그 둥근 원에서 어느 방향으로 나가든지 그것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아웃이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율법을 어겨도 어, 우리는 율법을 어긴 자가 규정이 되, 규정되어집니다. 어떤 방향으로 어느 것 하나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법을 어긴 자로 낙인이 찍힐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잘했지만 네가 잘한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잘못한 것이 용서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교통, 교통법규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지키다가 한번 어기면 어긴 것에 대해서 벌금이 나오고 잘못으로 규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십 절의 말씀입니다. 부자는 깍듯이 보살피면서 가난한 자에게 소홀했다면 그것은 엄연한 사람의 차별이요 명백한 범법 행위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차별 대우를 의도적으로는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면 차별 대우를 하기가 십상입니다. 여기에 문제의 심각성이 있습니다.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그랬, 위해서 그랬다고 변명하지만 그 법이 너를 범죄자로 규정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십일 절을 보십시오. 여기서는 율법을 주신 자의 관점에서 우리가 어떻게 범, 범죄자가 되었는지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간음하지 말라고 하신 그 동일하신 분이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만일 간음하면 살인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을 어긴 자가 되는 것입니다. 나는 다른 것은 다 지켰는데 그것 하나만 못했습니다 라고 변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자기 의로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법을 지키지 못한 우리를 용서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한 사람만이 그 사랑 때문에 다른 사람에 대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비로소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받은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무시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처절하게 깨닫는 자만이, 또 자기가 죄인으로서 구원받았음이 확신되어지는 사람만이 그렇게 차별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만일 인간을 차별한다고 하면 가장 큰 법인 이웃사람이라고, 어, 이웃사랑이라고 하는 최고의 법을 어기는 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보통 법을 어긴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최고의 법을 어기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흔히 습관적으로 짓는 인간차별의 죄에서 성도들을 구출하려고 하는 야고보의 심정이 그렇게 동일한 주제를 가지고 계속해서 일 절, 오 절, 칠 절, 팔 절에서 거듭거듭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차별은 야고보에게 있어서 정말 심각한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근본을 흔들리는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모든 율법을 어기느냐 아니면 지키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면 모든 율법을 이룬 자로서 칭찬받을 만하지만 사람을 소홀히 대하면 그는 모든 법 중에서 가장 뛰어난 법을 어긴 범죄자가 됩니다. 우리에게 이웃 사랑이라는 최고의 법을 주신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런 범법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든지 아니면 사람을 차별하든지 둘 중 하나를 분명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물론 우리는 평상시에 대수롭지 않게 행하던 관습적인 일이 잘못되었다라는 지적을 받으면 기분이 나쁩니다. 그러나 내 속에 그런 부분이 있었구나 하고 고쳐야 된다고 생각하면 점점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생각이 우리의 변화를 가져온다라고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우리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주신 그분의 사랑을 저와 여러분도 분명하게 실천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변명하기보다는 우리 속에 있는 현실적인 죄를 바로 보기 바랍니다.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하면 이웃 사랑이라는 최고의 법을 성취하는 복된 자리로 저와 여러분은 분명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웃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참으로 사랑하는 것을 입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이 아침에도 간절히 소원합니다.